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칠십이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가룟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함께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담대할 충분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님을 생각할 때에 성령님이 어떠한 일을 하시나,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는 어떠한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나, 대부분 우리는 그 성령님의 역할 또는 기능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 제가 성령님이라는 이 파라클레토스 옆에서 서 계신다, 우리말로는 이제 보혜사, 중국어 성경 번역의 영향을 받아서 보호하고 은혜 베푸시는 분이다, 뭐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독일어 하나를 가르쳐 드렸습니다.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 Beistand, 옆에 서 계시는 분. 네.
이로써 우리는 한 개 국어를 더 하게 되었습니다. 영어의 How are you, 아, 일본어 이제 아리가또, 어, 독일어 Beistand, 벌써 지금 몇 개 국어를 이제 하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Beistand, 독일어는 성령님을 어떤 기능적으로 부르기보다 내 옆에 서 계시는 분, 존재론적으로 그 존재가 어떠한 분인지에 집중하고자 하고요. 우리 역시 성령님을 그렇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옆에 계시는 분, 우리가 인지하든 그렇지 않든 변함이 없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옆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본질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요. 그러니까 동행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어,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시랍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 그것만으로 우리가 담대할 이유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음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은 어떻게 이렇게 학창시절을 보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 수학 혹시 잘 하셨습니까? 어, 지금도 수학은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어, 지난주 중에 대신방 갔을 때도 어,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수학을 잘하지 못하는 것이 기도 제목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수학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어려운 수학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일반인과는, 그러니까 평범의 범주에는 전혀 속하지 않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알지 못하실 것 같은데요. 유명하지 않은 가수, 남자 듀엣 그룹 중에 페퍼톤즈라고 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음악이 좋아서 찾아보니까 굉장히 유명하지 않은 그룹이더라고요. 페퍼톤스. 한 번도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유명하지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이 노래가 좋아서 이 가수를 찾아봤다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어, 둘 다 너무 똑똑한 거예요. 남자 두 명 듀엣으로 이루어진 그룹인데 어, 처음엔 기타를 너무 잘 쳐서 찾아보게 되었는데 어, 그들의 이력을 보니까 둘 다 과학고 출신, 그리고 카이스트에 입학해서 어, 둘 다 굉장히 좋은 머리를 가지고 아주 뛰어난 능력을 보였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인터뷰 중에 어, 그런 질문이 이제 그들에게 던져졌어요.
아, 창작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 아니냐. 굉장히 어려움에 직면하면 막 창작의 활동이 잘 되지 않으면 스트레스가 올 텐데 그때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랬더니 스트레스가 있을 땐 수학 문제를 푼대요. 어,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어, 해마다 수능을 본다고 합니다. 어, 수능 보는 이유는 심심해서, 또는 재밌어서, 또는 머리에 한번 바람 쏘이려고 수능을 본다는 거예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평범의 범주에는 들 수가 없는 비범한 사람이죠. 아, 또 다른 대처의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수학 문제를 맞닥뜨렸는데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 문제 앞에서 막 절망하거나 머리를 싸매고 애쓰거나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제가 아는 목사님의 딸의 실제 이야기인데요. 어, 수학 문제를 대하는데 아주 넉넉한 마음으로 이제 문제를 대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왼쪽에 있는 것이 수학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고 이러한 방정식이 있는데 뭐 이런 값을 구해라. 문제가 뭘 요구하는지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문제 앞에서 아주 여유롭게 그녀는 딸입니다. 펜을 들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선을 하나씩 그리고 색칠하고서는요, 그림을 그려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목까지 적었더라고요. 그림의 제목이 창문 너머 도시. 커튼을 그려놓고요. 어, 이 복잡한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림으로 승화시켰습니다. 미술을 준비하는 친구니까요. 자기는 그래도 되는 거예요. 물론 수학을 잘해야 좋은 대학교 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이렇게 이 문제를 대했다며 이 문제를 들고 와서, 이 시험들을 들고 와서 아빠한테 자랑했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 아빠가, 제 친한 목사님이 아, 자기 딸의 이 대범함에 감탄했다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못 푸는 것으로 인해서 절망했으면 다른 과목까지도 영향을 주고 마칠 수 있는데 내가 이 그래프를 이런 예술품으로 승화시켰다며 이렇게 자랑스러워하는 거예요. 그녀 또한 일반의 범주에 있지 않죠. 어, 수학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누군가는 산책하듯 퍼즐하듯 바람 쏘이듯 문제를 풀기도 하고요. 이 문제가 너무 어렵게 다가오는데 누군가는 또 이 문제를 예술적으로 풀어가기도 합니다. 예술로 승화시키기도 해요. 다 이제 평범의 범주를 저는 넘어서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는 이래야 합니다. 풀 수 없는 문제가 눈앞에 보여졌을 때 때로는 그것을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넉넉하게 풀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예술처럼 승화시켜서 그 문제를 풀 수 없지만 전혀 다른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세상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십자가 죽음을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곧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 없게 될 거예요. 죽으셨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말씀합니다. 신기하죠? 세상 사람들은 못 볼 것인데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말씀해요. 왜냐하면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보게 될 것인데 이것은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분을 만나는 제자들, 그들의 존재의 모습을 가리켜서 너희도 살아있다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살아있다는 건 이 세상을 초월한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본다는 겁니다. 우리에겐 부활의 주님이 있습니다. 이 선포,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며 살아갑니다. 이 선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주시는 건 그 한 번의 사건 또는 그 한 번의 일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고요. 또 우리에게도 일어나야 하는 일들인 겁니다. 그것이 살아있음의 본질적인 모습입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요, 부활하신 주님을 느낄 수 없다면요, 우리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조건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너희를 찾아갈 것이고 너희가 나를 다시 만날 것이고 그 이유는 너희가 살아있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그들로 하여금 살아있음을 느끼게 경험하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인 거예요. 기도의 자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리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이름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우린 늘 부활하신 주님, 주님의 부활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그렇게 앞으로 살아가겠다, 살아가게 하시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이 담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어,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이 곡의 가사를 쓴 분은 요셉 스크라이븐이라는 아일랜드 사람입니다. 그는 유일하게 작사한 찬송이 바로 이 곡입니다. 그가 그러니까 어떤 찬송을 작사하거나 음악적인 감수성이 뛰어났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 거예요. 근데 참 인생 여정이 기구합니다. 아름다운 여인과 약혼을 했는데요. 약혼식 전날 밤에 이 약혼녀가 익사로 죽습니다. 얼마나 슬펐을까요? 참 사람이 죽음을 감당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떠난 빈자리가 있으면 그 빈자리는 우리에게 굉장히 아프게 다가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한 주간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혼녀를 떠나보냈으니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힘을 내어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맡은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겠다라고 실망했던 마음, 아팠던 마음을 추스리고 살아가게 되죠. 그러다가 다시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또 약혼을 하고 결혼을 약속해요. 그런데 이 여인이 폐렴으로 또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여인마다 하나님께서 결혼을 앞두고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겁니다. 연거푸 그런 일들을 겪으니까 너무너무 그것이 트라우마가 될 만큼 아팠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이제 나이가 들고 병들어서 죽게 돼 죽음을 점점 가까이 하게 된 그 순간 어머니에게 위로로 쓴 편지가 바로 삼백육십구 장 가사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슬픔과 아픔과 짐을 겪었지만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이 사람의 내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성도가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거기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곳입니다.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은 위에 속한 것이 무엇일까? 그 무엇을 생각하는 것 이전에 그 위가 어떤 존재의 자리인가를 먼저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에 속한 것, 거룩한 것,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성도가 이런 것을 포기할 수 없죠. 사모해야 합니다. 근데 그것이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성도가 내 노력으로 되지 않는 그것을 할 수 있을 때 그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그 주님을 볼 때예요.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은 거기를 보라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곳, 그것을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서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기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거기를 보아야 해요. 내 삶의 문제들, 상황들을 바라보는 것을 넘어서서 거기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풀 수 없는, 정말 문제를 읽어도 어떤 문제인지 이해할 수 없는 이차함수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그것을 취미 삼아 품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그것에 자기만의 생각으로 그림을 그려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꿈을 꿉니다. 일상의 일반의 범주를 벗어나 있죠. 저는 일반의 범전한, 범주에 벗어난 이런 사람들이 존재함을 보면서 인간이 일반의 범주를 벗어나는 것을 한 번쯤은 탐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인간으로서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이 이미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우리 성도는 세상은 알 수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세상은 인식할 수가 없어요. 일반적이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위의 것을 바라보라. 위의 것을 보아라. 부활하신 주님이 거기 계신다. 그 일반을 넘어선 그 특별함을 우리 마음에 사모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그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따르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그럼 너희가 죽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생명이 감춰졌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너희가, 여기서 너희가 죽었다는 것은 땅에서 살아가는 일반적인 모습들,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 모습들이 죽었다라는 겁니다. 문제 앞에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지쳐하고 애타하고 두려워하는 그 모습들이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특별한 영원한 생명이 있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이 감춰져 있다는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나타날 수 있는 존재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한 가지, 감추어 두었다는 것은 감춘 존재가 그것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뜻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소중한 보물이나 누군가에게 물려줄 보물 또는 선물을 감추어두는 습관이 있었어요. 뭐 지금도 금고가 존재하지만요. 감추어두었다는 것은 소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생명이 있습니다. 천국 가서 만날 생명 아니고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일반의 범주를 벗어난 특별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생명, 영적인 생명력을 의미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려고 감추어 두신, 그래서 너에게 줄 거야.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라보면서 저를 성암교회에 세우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줄 생명의 능력이 감추어둔 것이 있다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 기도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채우시고 저를 통해 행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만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요. 누구에게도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감추어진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기도하며 나아갈 또 하나의 충분한 이유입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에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나를 보지 못하지만, 이게 일반이겠지만 너희는 일반의 범주에 들어있지 않다. 너희는 나를 만날 것이다. 이는 너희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세상은 죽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 살아있음이, 그 특별함이 부활하신 주님, 그 위의 것을 바라봄으로, 위의 것을 추구하고 사모함으로 우리에게 감추어둔 주님의 생명력이 있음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찾아 나아가는 여정이 기도의 여정인 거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다시 한번 담대히 간구할 충분한 이유가 있음을 기억하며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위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우리 성암의 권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요한복음 십사 장을 통해서 너희를 고아처럼 홀로 두지 않겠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희 옆에 Beistand, 성령님이 계신다 말씀해 주셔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인 내가 너희 삶에 늘 찾아가겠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이 함께 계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부활의 주님을 늘 만나고 바라보는 위의 것을 찾으며 위로부터 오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이 우리의 눈앞을 가리려 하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되 늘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돌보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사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며 부활의 주님을 성령 안에서 늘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로마서 팔 장을 통해서 우리 성령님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의 영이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성령 안에서 주님의 부활의 능력들을 늘 사모하고 바라보고 경험하며 이 땅 가운데에 하늘의 사람으로 땅의 사람들의 일반적인 범주에 갇혀있지 않고 늘 그것을 뛰어넘으며 주의 힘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기도한 모든 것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의 임하심이 우리의 삶의 자리, 가정, 일터, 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또 세계 열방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